비참한 삶을 사는 9가지 유형의 노인, 특히 여덟 번째 유형에 대한 탐구에서 많은 연구는 가족 역학과 개인적 선택이 노인의 웰빙에 미치는 심오한 영향을 강조하며 노년기에 사회적 지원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1번. 불효자를 둔 노인. 많은 노인들은 자녀가 불효행을 보일 때 엄청난 정서적 고통을 겪습니다. 한 아버지는 온라인 포럼에서 심각한 건강 문제 이후 점점 더 고립되어 있음을 알게 되었다고 공유했습니다. 한때 그의 삶에서 활발했던 그의 자녀들은 책임을 회피하기 시작했고 거의 그를 방문하거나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깊은 버림받음의 감정은 무가치함과 절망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가족으로부터의 정서적 지원은 노인의 정신적 안녕과 전반적인 건강에 필수적이며 이러한 고립의 영향을 강조합니다. 다른 사례에서 한 노인 여성은 자신의 상황을 되돌아보며 성인 자녀들이 재정적 지원이 필요할 때만 손을 내밀었다고 지적했습니다. 건강이 악화되면서 그녀는 자신이 보이지 않고 그들의 관심을 받을 가치가 없다고 느꼈습니다. 이런 패턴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연구에 따르면 자녀의 지원이 부족한 많은 노인은 외로움과 우울증 수준이 더 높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가족적 유대감의 중요성이 점점 더 간과되어 노인에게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하는 더 광범위한 사회적 문제를 보여줍니다. 불효자녀를 두는 것의 영향은 정서적 고통을 넘어 신체적 건강 문제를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노인이 병을 앓는 동안 자녀에게 돌봄을 의지할 수 없을 때 건강이 더 빨리 악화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지원 포럼에서 공유된 이야기는 가족이 노령 부모와 강력하고 지지적인 관계를 육성하여 황혼기에 그런 가슴 아픈 외로움을 견뎌내지 않도록 하는 것이 시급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2번. 만성질환을 홀로 겪고 있는 노인들. 만성질환은 노인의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으며 특히 지원 네트워크가 없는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은퇴한 교사는 최근 휠체어를 타야 하는 쇠약한 상태로 사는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가정 간병인의 방문을 받았지만 가족이 멀리 떨어져 살고 거의 체크인하지 않아 종종 고립감을 느꼈습니다. 이러한 외로움은 만성질환과 씨름하는 사람들이 겪는 어려움을 증폭시켜 일상생활을 더욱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수많은 연구에서 노인, 특히 장기 질환과 싸우는 노인의 건강에 대한 고립의 해로운 영향을 강조합니다.
전문가들은 사회적 참여가 정신적, 정서적 웰빙에 중요하다고 강조하지만 많은 노인들은 단절되어 있습니다. 병으로 인해 침대에 누워있는 한 노인은 친구들이 점차 멀어져서 거의 동반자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외로움의 심리적 피해는 신체적 건강 문제를 악화시켜 악순환을 만들 수 있습니다. 건강기관은 만성질환과 사회적 고립이 종종 얽혀 노인의 전반적인 건강이 저하된다는 것을 인식합니다. 쇠약해지는 상태에 혼자 직면하는 감정적 무게는 우울증과 불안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회복을 더욱 복잡하게 만듭니다. 비슷한 상황에 처한 많은 노인들은 온라인 포럼과 지원 그룹에 의지하여 연결과 이해를 추구합니다. 그들이 공유한 이야기는 만성질환에 직면한 사람들이 고립된 상태에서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보장하기 위해 더 나은 커뮤니티 참여와 가족 참여가 시급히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3번. 재정적 안정이 없는 노인들. 재정적 불안정은 많은 노인에게 흔한 공형으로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은퇴한 간호사는 은퇴 계획 블로그에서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며 저축이 없는 것에 대해 후회를 표했습니다. 이제 그녀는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지역 자선단체의 지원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필요를 위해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는 불편함은 그녀의 자존감과 정신건강에 큰 타격을 주었고 그녀는 취약하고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AARP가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상당수의 노인들이 적절한 재정 자원 없이 살고 있으며 종종 연금이나 저축이 부족합니다. 이러한 공형으로 인해 가족이나 사회복지 서비스에 의존해야 하며 무력감이 심화됩니다. 한 노인은 제한된 수입을 예산화하는데 어려움을 겪었으며 의료비나 주택 수리와 같은 예상치 못한 모든 비용이 그에게 위기를 초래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재정적 부담은 불안과 스트레스를 높여 일상생활을 어렵게 만듭니다. 게다가 재정적 불안정의 정서적 영향은 과장할 수 없습니다. 많은 노인들이 독립을 유지할 수 없기 때문에 고립감과 우울증을 느낍니다. 연구에 따르면 경제적 안정은 정신적 웰빙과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재정적 자원이 부족하면 절망의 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점점 더 많은 노인들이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는 가운데 그들의 이야기는 품위 있고 만족스러운 노년을 보장하기 위해 재정 계획과 지원 시스템의 중요성을 뚜렷하게 일깨워줍니다.
4번. 독립주택 없이 사는 노인. 많은 노인들은 독립주택이 없을 때 상당한 어려움에 직면합니다. 가슴 아픈 예로 몇 년 전 자녀들에게 집을 물려준 후 지금은 몇 달마다 그들의 집을 옮겨 다녀야 하는 여성이 있습니다. 자녀들은 자신이 돌봄을 제공한다고 믿지만 그녀는 가족이라기보다는 손님처럼 느껴져 이질감과 불안감을 느낍니다. 이러한 끊임없는 이동은 정서적으로 힘들 수 있으며 소속감과 안정감을 앗아갑니다. 연구에 따르면 독립주택이 없는 노인은 노년의 스트레스와 불만이 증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족의 사랑과 상관없이 다른 사람의 집에서 사는 것은 갈등과 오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한 노인은 아들의 환대에 감사했지만 종종 환영받지 못하는 짐처럼 느껴져 가족 역학관계를 복잡하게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개인 공간의 상실은 노인의 정신 건강에 상당한 영향을 미쳐 원망과 고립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 게다가 독립적인 생활 환경이 부족하면 종종 자율성을 잃게 됩니다. 노인들은 자녀의 집에서의 규칙과 일상을 고수해야 할 수도 있는데 이는 제한적이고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안정적이고 독립적인 생활 환경을 갖는 것이 나이가 들면서 존엄성과 자존감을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러한 노인들의 경험은 자신의 공간을 갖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여 그들이 독립성과 존중을 받으며 황금기를 보낼 수 있도록 합니다. 번호 5. 자녀나 가까운 가족이 없는 노인. 자녀나 가까운 가족이 없는 노인은 종종 깊은 외로움과 고립에 직면합니다. 전직 사회복지사는 자녀 없는 삶을 선택함으로써 자유와 독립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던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는 이 결정이 어려운 시기에 거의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가족이 가까이에 없어서 그는 일상 업무를 처리하는데 어려움을 겪었고 종종 소외감을 느꼈으며 이는 가족적 안전망이 없는 많은 노인의 가혹한 현실을 강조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자녀나 가까운 친척이 없는 노인은 외로움과 절망감에 더 취약합니다. 많은 사람이 커뮤니티 센터나 온라인 포럼에 의지하여 관계를 맺으려 하지만 이러한 관계는 종종 가족적 유대감의 깊이와 신뢰성이 부족합니다. 수년간 자신의 경력과 개인적 관심사에 집중했던 한 노인 여성은 이제 친구 및 가족과 더 강한 관계를 맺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녀는 가족 관계를 우선시하는 세상에서 자신이 보이지 않는 존재라고 느낀다고 보고했고 자신의 선택에 따른 정서적 피해를 강조했습니다. 게다가 자녀가 없으면 필요한 치료에 대한 접근성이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가족이 없는 노인은 종종 공식적인 간병 서비스에 의존해야 하는데 이는 일관성이 없고 비인격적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결 부족은 정서적 안녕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건강 결과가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비슷한 상황에 처한 사람들이 공유한 이야기는 인생 전반에 걸쳐 의미 있는 관계를 육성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는데 이러한 연결은 나중에 중요한 지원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6번. 재정적으로 의존하는 자녀를 둔 노인. 재정적으로 의존하는 성인 자녀를 부양해야 하는 노인의 처지는 특히 괴로울 수 있습니다. 한 과부 할머니는 육아 포럼에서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면서 안정적인 직장을 구할 수 없는 아들이 어떻게 다시 그녀와 함께 이사했는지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저축이 줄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들을 부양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이 상황은 그녀를 압도당하게 만들었고 자신의 안정을 위협하는 재정적 책임의 순환에 갇혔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많은 노인들이 성인 자녀가 독립하지 못할 때 상당한 정서적, 재정적 부담을 겪는다고 합니다. 성인 자녀를 부양해야 하는 부담은 원망과 무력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은퇴한 공장 노동자는 실업 중인 아들을 끊임없이 부양해야 했지만 재정적 자원이 고갈되는 것을 보고 좌절감을 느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역동성은 종종 노인의 개인적 주체성 상실로 이어지며 노인은 자신의 필요가 자녀의 필요보다 덜 중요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전문가들은 이러한 의존성이 노부모의 재정적 부담이 자신의 건강 문제와 정서적 안녕을 악화시키는 부정적인 피드백 루프를 만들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재정적으로 의존하는 자녀에게 지속적인 지원을 제공하는 노인은 더 높은 수준의 스트레스와 불안을 보고합니다. 이러한 이야기에서 알 수 있듯이 노령 부모와 성인 자녀 간의 관계는 복잡하고 위태로워질 수 있으므로 부모가 나이를 먹으면서 건강한 역학관계를 보장하기 위해 가족이 독립성과 자립심을 키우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7번. 괴로운 과거를 가진 노인들. 평생 나쁜 행동을 한 노인들은 종종 노년에 고립되고 환영받지 못한다. 평생 도박과 씨름했던 전직 회계사는 과거의 행동으로 인해 가족과 친구로부터 소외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행동의 결과가 더욱 두드러졌고 사회적 연결고리가 거의 남지 않은 그는 황혼기를 후회와 외로움으로 맞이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이전의 선택이 사회적 소외로 이어질 때 많은 사람이 직면하는 가혹한 현실을 반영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젊은 시절에 발달한 나쁜 성격 특성은 노년기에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며 특히 가족과의 관계에서 그렇습니다. 이기적이거나 학대적이거나 무책임했던 많은 노인들은 과거의 행동이 반향을 일으켜 자녀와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가 긴장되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한 노인 여성은 자신의 화를 내고 가족을 소홀히 한 것에 대한 후회를 솔직하게 말하면서 그것이 어떻게 자녀들과 극복할 수 없는 균열을 만들었는지 언급했고, 자녀들은 이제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립의 정서적 피해는 파괴적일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문제가 있는 과거를 가진 노인들이 사회적 지원이 부족하여 우울증과 불안에 시달릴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과거에 갈등이 있었다고 보고한 노인들은 종종 외로움과 절망감이 더 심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긍정적인 관계를 육성하고 평생 동안 보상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는데, 다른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은 이전 선택의 결과에 직면한 노인들의 웰빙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8위. 자식에게 모든 재물을 바친 노인들. 많은 노인들은 자녀에게 모든 재원을 주고 나서 후회하게 되고 나중에 불안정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아들이 사업을 시작할 수 있도록 저축을 모두 탕진한 한 어머니는 재정 상담 포럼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했습니다. 사업이 실패한 후 그녀는 자신을 지탱할 만한 것이 거의 남지 않아 미래와 웰빙에 대한 우려가 커졌습니다. 그녀의 경험은 자녀의 필요를 자신의 안전보다 우선시하는 부모들 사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공형을 보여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희생은 종종 가족을 부양하고 양육하려는 깊은 욕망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나 정서적, 재정적 여파는 심각할 수 있습니다. 한 노인 아버지는 딸의 교육비를 지불하기 위해 집을 팔았지만 몇 년 후에 자신의 안정성을 손상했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유사한 상황에 처한 많은 사람들이 제한된 자원으로 생활하는 데 따른 어려움을 헤쳐나가면서 스트레스와 불안이 높아집니다. 전문가들은 가족 재정 지원에서 균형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노인들에게 자신을 위해 약간의 저축을 유지하라고 촉구합니다. 자원을 희생한 사람들이 공유한 이야기는 자기 보존의 절실한 필요성을 보여줍니다. 재정적 안전망이 없으면 많은 노인들이 취약해지고 한때 도왔던 바로 그 아이들에게 의지하게 됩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경고의 이야기로 가족들에게 미래를 계획하고 자녀에 대한 지원이 자신의 안전과 웰빙을 희생해서 이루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의 중요성을 상기시킵니다. 9번, 자녀가 멀리 사는 노인. 멀리 사는 자녀를 둔 노인은 종종 깊은 외로움과 정서적 고통을 겪습니다. 은퇴한 간호사 한 명은 시골 지원 그룹에서 자신의 어려움을 공유하며 대도시에 정착하고 거의 방문하지 않는 자녀들과 관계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해가 갈수록 드물게 교류하면서 그녀는 더 고립된 느낌을 받았고, 이는 많은 노인이 가족 구성원이 지리적으로 흩어짐에 따라 직면하는 현실을 강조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거리는 노인의 정서적 안녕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해외에 사는 자녀를 둔 노인은 외로움과 우울증 수준이 더 높다고 보고했습니다. 한 노인은 어려운 시기에 자녀에게 의지할 수 없어 좌절감을 표했습니다. 정기적인 연락이 부족하고 방문을 주선하는 데 어려움이 있어 노인은 버림받고 가족과 단절된 느낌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거리의 의미는 정서적 고통을 넘어 확대될 수 있습니다. 많은 노인들은 가까운 가족의 지원 없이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으며 이는 건강과 삶의 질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한 여성은 이동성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웃이나 고용된 도움에 의지해야 했으며 이는 비인격적이고 부족하게 느껴졌다고 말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자녀와 멀리 떨어져 사는 노인들이 겪는 고립을 극복하기 위해 기술이나 계획된 방문을 통해 연결을 육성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러한 노인들이 공유한 경험은 가족이 물리적 거리에 관계없이 연결을 유지할 방법을 찾아야 하며 사랑하는 사람이 외로움의 어려움을 혼자 겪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절실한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을 신청하시면 이와 같은 더욱 유익한 콘텐츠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